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와 의는 불가항력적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죄인에게 임한 하나님의 역사가 불가항력적이었습니다. 사울은 예수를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잡아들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었고 그들을 때렸다고 표현되어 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로 고문을 해서 예수를 모독하게까지 했던 사람이 사울이에요. 이 사울이 복음의 증인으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이 변화의 원인이 불가항력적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저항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실패하지 않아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들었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나를 만들었습니다 라고 바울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불가항력적 은혜, 이 실패하지 않는 유효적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받을 것이 있는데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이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흘려보내지 말아야 됩니다. 사울은 주께서 빛 가운데서 자신에게 말씀하시고 또 함께 하셨을 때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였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잘못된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것을 흘려보내지 않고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삶의 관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면 그 모습이 좀처럼 바뀌지 않아요. 이 삶의 관성보다 더 강한 것이 죄의 관성입니다. 반복해서 죄를 짓게 되어지면 죄의 관성이 그 사람의 삶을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감화 감동을 주셔서 너 그러면 안 돼, 그렇게 살면 안 돼 라는 감동을 주셔도 이것을 흘려보내고 떠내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특별한 은혜와 특별한 기도와 특별한 금식이 없는 한 사람은 좀처럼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그것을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사울의 변화는 주저하지 않는 변화였다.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고 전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깨닫게 하시면 그것들을 미루지 말고 즉시로 결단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려고 할 때 원수마귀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제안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번까지만이에요. 하나님, 이번까지만 할게요. 올해까지만 이렇게 살게요. 두 번째는 이것까지만이에요. 하나님, 내가 이거 다 하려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나 못 살아요. 그러니까 이번까지만 할게요. 이렇게 미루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 못 벗어나. 하나님이 감동 주셨을 때는 적절한 때예요. 늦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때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사울의 변화와 같은 변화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